응? 어? 어? 이거 줘? 여기 있어. 응. 이거 먹을 거야? 아빠가 이거 뚜껑 따줄게. 야. 응. 음, 그렇게 먹을 거야? 응, 아빠가 줄게. 응. 안 먹을 거야? 좀만 먹어, 먹어. 그렇게 하면 안 나와. 요렇게 해야지 나와. 응? 이게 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 응? 그렇게는 안 나와요. 응? 갈 거야?